6월 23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5절로 43절 말씀, 요절 말씀은 사도행전 7장 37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끝까지 믿음을 지킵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후손을 애굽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거듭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40세가 되었을 때 서로 싸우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리다가 그들로부터 면박을 당하였습니다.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그런 후 40년이 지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지도자로 세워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 절을 하며 우상을 숭배하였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에 하나님께서 모세 같은 선지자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배척하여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구원의 역사는 많은 반대와 저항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불편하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믿음을 지켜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끝까지 바른 믿음을 지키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